네, 안녕하세요. 주말농부티비입니다. 어, 제가 어, 캠벨 포도나무 순치기 중심으로 많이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고 했더니 또 많은 분들이 이 샤인머스켓 순치기나 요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보여달라고 하셔서 오늘은 좀 샤인머스켓 순치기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이게 비닐막을 했잖아요. 이게 비가림막을 했는데 이게 이제 밑에 있는 게 샤인머스켓이고, 비가림막을 하는 이유는 샤인머스켓이나 거봉이나 이런 종류들은 이 비를 맞으면, 바람은 조금 그나마 덜한데 비를 맞으면 잎이 수확하기 전에, 이 열매들 수확하기 전에 다 떨어져 버려서 광합성을 못하기 때문에 열매가 제대로 안 익거나 또 당도도 떨어지고, 예, 이런 현상들이 생겨서 비가림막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닐을 먼저 쳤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이 샤인머스켓이 조금은 독특하죠. 일반 캠벨 포도나무보다는 신경 써야 될 것들이 한두 가지가 더 있는데, 물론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씨 없는 포도를 만드는 과정에 이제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설명드리기로 하고, 이 샤인머스켓을 심으면요, 자, 제가 세 그루를 심-, 키우고 있는데 요 한 그루를 이제 제가, 저도 묘목상에서 사다가 심은 겁니다. 한 삼 년생 정도 되는 애를 심어 가지고 지금 이제 거의 육 년 차 정도가 이제 돼가고 있는데 굉장히 많이 컸어요. 이 굉장히 이 나무도 두껍고, 이 가지치기를 하면서, 이 나무에 가지치기를 하면서, 겨울에 가지치기 하면서 이 가지들을 제가 이쪽에다가 이제 삽목을 꺾꽂이처럼 꽂아 놓은 거죠. 쟤처럼 이렇게 꽂아 놓은 건데, 이런 식으로 꽂아서 키워서 지금 키워져 가지고 크는 애들이 또 요 나무, 또 이쪽에 있는 나무, 이 두 그루가 지금 삽목해서 나와서 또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샤인머스켓이 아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어, 새순가지가 나오는데 열매가 안 열려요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이것도 열매가 없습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이렇게 열매가 없습니다. 이렇게 없는 게 있고 얘도 없고요. 열매가 이렇게 열리는 애들이 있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저도 왜 이렇게 열매가 안 열리는 가지가 나오는지는 뭐 솔직히 저도 잘 모릅니다. 저도 전문가가 아니라서 어, 그 부분은 잘 모르고, 다만 이게 어, 이렇게 이제 몇 년 키워서 가지치기를 이렇게 겨울에 가지치기를 하고 그 사이에서 새순 나오는 애들이 있고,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그게 아니라 그냥 또 한 이, 삼 년 묘목을 갖다 심어서 처음으로 가지를 쭉 뽑아 올렸더니 어, 그냥 바로 가지치기 하지 한 곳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마디마디에서 아주 튼실하게 새순 가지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가-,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와 상관없이 이 포도 이렇게 송이가 매달려서 나오는 애들이 있고 안 나오는 애들이 있고 그래요. 이런 애들은 잘 나왔죠. 이 애들 나왔고, 얘는 지금 포도 송이가 안 보이고, 얘 안 보이고. 근데 이렇게 이제 처음에 이제 이 가지치기를 하기 전에 이렇게 마디에서 처음 나오는 애들은 어쩔 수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런 어, 자, 요렇게 제가 보면 잘랐잖아요. 이렇게 잘랐잖아요. 여기도 잘랐잖아요. 얘네는 포도가 안, 달, 안 달리고 나온 애들이에요. 요런 애들을 바로 그냥 순을 꺾어버리지 않고요. 요렇게 한 어, 네다섯 마디 정도 키우고 옆, 어, 끝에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럼 이 가지가 어, 경화작용이 생기겠죠. 그럼 겨울에 어, 가지치기를 한 세 마디 정도 남겨놓고 여기서 가지치기 겨울에 해줘요. 그러면 어, 마디마디에서 이제 새순들이 나오거든요. 어, 이쪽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마디마디에서 새순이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순치기를 해준 겁니다. 이런 애들은 어, 여기서도 나왔고 얘가, 얘가 튼실하게 나오고 열매가 열렸기 때문에 얘를 이제 키우는 건데, 어, 여기 나오는 어떤 애는 열매순을 안, 안 달고 나오고 이런 애는 열매를 달고 나와요. 그래서 순치기를 조금 늦게 해줍니다. 예, 열매가 달리는 게 있고 안 달리는 순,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애들을 좀 보면서 어, 열매가 열리는 애들을 키우고 안 열리는 애들은 따줘버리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경우도 여기서 다행히 뭐 예를 들어서 좀 하나 더 순이 나와서 어, 열매가 열린 순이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요 애들을 그냥 바로 따버리지 마시고 내년을 위해서 끝에서 순집기를 한 이 정도 크기였을 때 해주세요. 더 이상 요런 애들은 키울 필요가 없습니다. 어, 영양분을 뺏어가니까요. 다른 쪽 애들을. 대신에 얘네를 겨울까지 똑같이 이런 나무 색깔이 되도록 가지를 만들어 가지고 겨울에 여기서 가지치기를 해줄 거예요. 한 두세 마디 정도 남기고 여기서 가지치기를 해줘서 어, 여러 싹이 봄에 나오게끔 해주면 그 중에서 열매가 열리는 어, 새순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그 가지를 키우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제 순치기를 이제 해줄 건데 똑같습니다. 그거는 캠벨포도하고 요것도 보시면 제가 어, 지난주에 이제 하면서 여기 포도가 송이가 조그맣게 열리긴 합니다만은 여긴 아예 안 열리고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열린다 그러면 열린 애를 키워야 되겠죠. 그러면 이런 애들은 따주고요. 다행히 어, 열린 애가 있다고 하면은 그 애를 키워야 되겠죠. 예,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애들처럼 보세요. 여기도 어, 아예 순 자체가 작기도 하고 이런 애들은 요 애들 애는 안 열렸고, 그러면 요 애는 어, 여기서 가지를 중간에 깎아주고 얘를 키운다. 그렇게 해서 내년을 위해서 좀 이렇게 어, 순치기를 좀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게 포도송이가 이제 이렇게 좀 커 올라가는데 어차피 얘네는 괜히 굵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나중에 계속 이제 알속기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어, 꼭 그 캠벨포도의 육순처럼 처음에 나오는 마디에서 나오는 애들은 굉장히 크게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 먼저 조그만 어, 어느 정도 크게 보인다 하는 애들은 조금씩 미리미리 이렇게 잘라주는 겁니다. 예, 이렇게 잘라주고 어차피 나중에 요런 애들이 크면 어, 굉장히 여기 한 사 단 정도만 남겨놓고 다 훑어줄 거예요. 어차피 이렇게 축 늘어지면 여기서 이제 다 훑어줄 거기 때문에 지금 요런 애들을 미리 제거를 해줘서 영양분들이 어, 실제로 키우려고 하는 열매 쪽으로 가게끔 집중화 시켜주는 거죠. 그렇게 이제 그런 순치기를 좀 미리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는 진해, 진해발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표현을 이렇게 열매순, 열매순 있는데, 열매 있는데 바로 이렇게 넝쿨순이 같이 붙어서 나오는 게 있어요. 이걸 진해, 진해발이라고 하는데, 요런 애들은 꼭 반드시 이렇게 전지가위로 잘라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영양분이 진해발로 엄청 가요. 예, 진해발이 영양분을 엄청 잡아먹는 애들이기 때문에, 원래는 그런 진해발 애들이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이런 줄기를 잡거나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지탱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 열매에서 바로 붙어 있는 애들은 이렇게 열매에서 바로 붙어 있는 애들은 보세요. 이렇게 이런 애들은 바로 잘라줘야 됩니다. 이런 전지가위가 됐든 손톱으로 꼭 잘라서, 예, 열매만 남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어, 꼭 육손처럼 크게 밑에 이렇게 나오는 애들은 잘라서 어, 나중에 요게 계속 커질 거예요. 계속 커지면 맨 밑에부터 한 사 단 정도까지만 남기고 위에도 다 훑어줄 겁니다. 그래야 굉장히 큰, 어, 샤인머스켓을 키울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한 줄기에서 열매가 두 개가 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얘도 열렸고 얘도 열렸고, 그런 경우에는 첫 번째 마디에서 나온 하나만 키우고 두 번째 마디 건 잘라주세요. 이 샤인머스켓은 캠벨과 달리 어, 한 가지에서 이렇게요, 한 가지에서 열매가 두 개가 열리는 경우에 잘 안 큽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만 남겨놓고 어, 솎아주는 게 좋아요. 이것도 이렇게 좀 큰 애들은 이렇게 육손처럼 나오는 애들은 어, 지금 이렇게 전지가위로 다니면서 이렇게 좀 잘라주면 훨씬 영양분이 어, 나머지로 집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미리 좀 클, 클 때마다 조금씩 잘라주는 거고요. 나중에 요 포도송이 길이가 엄청나게 클 겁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미리미리 손을 봐야 돼요. 자, 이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이제 몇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 어, 어떤 순, 새순가지를 키워야 되느냐. 반드시 열매가 맺힌, 맺힌 순을 키워야 되는데, 어, 그 중에서도 뭐 열매가 다 맺힌 순이 나왔다 그러면 튼실한 애 하나만 남기고 키우면 되겠지만, 열매가 아예 안 맺고 나오는 애들은 어, 아예 쏙 다 잘라 이렇게 손을 다 집어주지 말고 어, 한 그래도 세네 마디, 네다섯 마디 정도 키울 수 있게 이렇게 밑, 어, 끝에서 잘라줘라. 그러면 나중에 또 곁가지가 나올 거예요. 요 곁순가지가 나오는데 이런 걸 계속 잡 집어주는 거예요. 어, 영양분이 흩어지지 않게 하기 위한 거죠. 그리고 육손치기, 그리고 진해발 제거, 이런 거는 캠벨포도하고 똑같고, 예, 포도송이가 계속 이제 시간이 갈수록 이게 계속 이제 굵어지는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큼직하게 나오는 애들은 잘라주고, 나중에 요 밑에서, 밑에서부터 사 단으로만 남겨놓고 말 그대로 우리가 마트에 가면은 굵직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알로 만드는 작업을 이제 계속 유인해서 할 겁니다. 그 작업만 해주시면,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아직 작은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아직 작은 애들은 조금 더 지켜보세요. 조금 더 지켜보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좀 포도송이가 맺히려고 하는 게 보이는데 좀 늦게 나오는 애들도 있습니다. 포도송이가. 이것도 그렇죠. 지난주에 제가 일부러 안 잘랐거든요. 너무 작아서. 포도송이를 이렇게 조그맣게 달고 늦게 나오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성급하게 하지 마시고 지켜보고 어, 순치기를 하면은 될 것 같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요 지금 세 그루 합해서 한, 어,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만 키울 겁니다. 한 이백 개 정도가 열렸어요. 아, 이게 그 백이십 개 정도 맥시멈 이백 개 정도가 대충 이 열매가, 어, 열린 순들이 나왔는데, 어, 너무, 너무 밀집되어 있는 데는 좀 많이 섞어줬고 가지 자체를 섞어주고 한 백 개에서 백이십 개 정도만 키울 건데, 그 정도만 해도 그거 어떻게 냉장고에 다 못 들어갑니다. 나중에 엄청나게 먹어도 이 포도송이 자체가 크기 때문에 아, 많이 못 먹어요. 그래서 저도 그 정도의 수량만 딱 이렇게 할 건데, 뭐 정말 양을 늘리려고 맘만 먹으면 이백 송이도 할 수 있는데 처치곤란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 되도록이면 이 굵은, 굵고 아주 당도 높은 샤인머스켓 만들기로 올해는 도전을 할 거고요. 캠벨 포도도 다행히 이렇게 지금 잘 크고 있어서, 어, 뭐 그동안 비바람도 많이 불었지만 꺾인 나무 하나도 없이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제가 또 캠벨 포도 키우는 것도 또 다시 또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릴 건데, 어, 지금 또 해야 될 시점들이, 해야 될 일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 보시고 하면 되고, 아, 마지막으로 이 샤인머스켓도요, 캠벨 포도하고 똑같습니다. 한 여덟 마디에서 아홉 마디까지만 키우십시오. 이 새순가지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디 정도 나왔거든요. 아마 다음 주 정도 되면 마지막 이 생장점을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 한 이 잎이 나오는 마디 기준으로 여덟 마디에서 아홉 마디까지만 키우고 마지막에 수분을 집어주세요. 그래야 이제 이 영양분들이 이 과일 있는 쪽으로 집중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캠벨포도하고 똑같으니까 제 캠벨포도 영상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샤인머스켓 캠벨포도 키우는 거 계속 영상 공유 드릴 테니까, 어, 주말농부티비 구독과 좋아요 계속해서 해주시고요. 어, 핵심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샤인머스켓 새순가지 나오면 열매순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보고 판단해라. 안 나왔다고 하면은 바로 싹둑 자르지 말고 내년을 위해서 기약해라. 그리고 육손치기 진해발 제거 꼭 해주시고, 어, 포도 이 새순가지는 꼭 여덟 마디에서 아홉 마디까지만 키워라. 예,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주말농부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